서러운 인생 말년을 살지 않기 위해서는 삶의 방향을 조율하고 물질적, 정신적 준비를 미리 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노후는 단순히 나이가 들어가는 시기가 아니라 인생의 깊이와 품격을 담아내는 마지막 여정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 시기를 서럽지 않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몇 가지 중요한 원칙을 평소에 실천해 나가야 합니다. 가장 먼저 강조하고 싶은 것은 경제적 자립입니다. 은퇴 이후에 삶은 수입이 줄어드는 시기이기에 미리 자산을 관리하고 생활비에 맞는 소비 습관을 형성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젊을 때부터 지출을 통제하고 저축을 습관화하며 가능하다면 연금이나 소득이 발생할 수 있는 자산을 마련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노후에도 무리 없는 선에서 소소하게 일하거나 취미를 살려 수입을 얻는 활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자존심을 잃지 않고 타인에게 의존하지 않으면서 삶의 품위를 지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점은 건강입니다. 건강은 노후 삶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무리 돈이 있어도 건강하지 못하면 서럽고 힘든 말년이 되기 쉽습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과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사를 통해 몸을 관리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삶의 태도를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노년에는 외로움이 면역력까지 떨어뜨릴 수 있으므로 정신적인 건강 역시 함께 챙겨야 합니다. 세 번째는 인간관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둘 떠나가거나 멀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관계를 단절하거나 외톨이가 되면 마음이 헛헛해지고 삶의 의미도 흐려집니다. 가까운 가족과 자주 연락을 하고 친구나 이웃들과 소통하며 지역 사회 활동에도 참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동호회나 자원봉사 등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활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상대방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진심 어린 태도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는 자존감을 지키는 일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신의 존재 가치에 대해 의문을 갖기 쉽고 세상의 중심에서 밀려났다는 느낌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인생의 후반전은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는 시기입니다. 자녀에게 의존하기보다는 자신만의 삶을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페이스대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큰 안정과 만족을 줍니다. 나이 들었다고 작아지거나 움츠러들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인생의 경험을 나누고 새로운 배움을 지속하면서 마음을 젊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마음의 여유와 감사하는 태도입니다. 인생의 말년에 얻게 되는 진정한 평화는 남보다 더 많은 것을 소유하는 데 있지 않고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남을 부러워하지 않고 과거의 아쉬움보다는 오늘의 행복을 찾으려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자연을 산책하며 계절의 변화를 느끼고 가족과 함께하는 소소한 순간을 소중히 여기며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보내려는 마음이 쌓이면 삶은 더 풍성해지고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권하고 싶은 것은 배움과 성장을 멈추지 않는 자세입니다. 나이가 들었다고 해서 더 이상 배울 것이 없다고 생각하면 삶은 쉽게 지루해지고 우울해질 수 있습니다.
독서, 음악, 그림, 글쓰기, 새로운 기술 배우기 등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취미나 학습을 지속하면서 스스로에게 의미를 부여하고 자존감을 높여야 합니다. 이러한 배움은 단순한 지식을 넘어서 삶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줍니다. 인생의 말년을 서럽지 않게 살아가기 위해서는 단순히 돈이 많다고 해결되는 일이 아닙니다. 경제, 건강, 인간관계, 자존감, 감사하는 마음, 끊임없는 배움이라는 요소가 조화를 이루어야 진정한 품격 있는 노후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젊을 때부터 이러한 삶의 원칙을 조금씩 실천한다면 마지막 순간까지 후회 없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삶은 언제나 현재에서부터 새롭게 시작될 수 있으니 오늘을 진지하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노후 준비이자 서럽지 않은 말년을 만드는 첫걸음입니다. 좋아요. 구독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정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